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수 한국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의 또 다른 강력한 전력이 추가될 예정이다. 이천이십오 KBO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사 라운드 전체 삼십오 순위로 기아에 입단한 우완 투수 양수호가 그 주인공이다. 공주고등학교를 졸업한 양수호는 삼 학년 시절 사십일 점 이 이닝 동안 서른아홉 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으로 기아의 선택을 받았다. 최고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며 평균 백사십칠 킬로미터 구속을 유지한다. 하지만 같은 기간 서른 개의 볼넷을 허용한 점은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다. 지명 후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 참가한 양수호는 기아 코칭 스태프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정재훈 기아 투수 코치는 딜라드, 신인 김태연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일 군에서 활약할 투수로 양수호가 주목받는다 며 공이 타자들에게 공략당하기 어려운 특성을 가지고 있다. 흔히 말하는 지저분한 공이라는 표현이 정확하다. 독특한 투구폼 덕분에 공을 숨기는 동작도 탁월하다. 강력한 구속을 갖추고 있어 중간 계투로서 큰 역할을 기대할 수 있다. 고 호평했다. 양수호는 공주고 선배인 곽도영처럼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 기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평가도 나온다. 현재 기아의 불펜은 사실상 포화 상태다. 우완 장현식이 에프에이로 엘지 트윈스로 이적했지만 키움 히어로즈에서 조상우를 영입하며 전력을 보강했다. 조상우를 포함해 곽도영, 정해영, 전상현, 이준영, 임기영 등은 기아 불펜을 책임지는 핵심 자원으로 리그 최강 수준을 자랑한다. 그러나 투수는 많을수록 유리하다. 신인으로서 변수가 많지만 양수호가 예상대로 일 군 엔트리에 포함된다면 기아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 분명하다. 그는 지명 후 체격을 키우는 트레이닝 파트의 지시에 따라 웨이트를 열심히 하고 식사량을 늘리고 있다. 며 현재 체중은 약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목표는 팔십팔 킬로그램까지 증량하는 것이다. 원래 칠십구 킬로그램이었지만 육 킬로그램 정도를 늘렸다. 고등학교 때보다 확실히 프로에서의 훈련과 프로그램이 더 체계적이다. 고 밝혔다. 이어 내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강력한 직구다. 그러나 일 군에서 자리를 잡으려면 제구력과 변화구를 점진적으로 개선해야 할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양수호는 현재 일본 고치에서 진행 중인 퓨처스리그 스프링 캠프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 그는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마운드에 오르고 싶다. 장기적으로는 일 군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를 위해선 몸을 다치지 않는 것이 필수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부상이 없었지만 내 투구폼이 다소 거칠어 코치님들이 부상을 염려하시기에 코어 운동을 철저히 하고 있다. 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양수호는 이천이십사 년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아기 호랑이 신고식에서 타이거즈의 미래 수호신이 될 것이라고 수많은 팬들 앞에서 당당히 선언해 화제가 됐다. 이를 지켜보던 현재의 수호신 정해영은 미소를 지었다는 후문이다. 양수호는 내 이름이 수호여서 더욱 잘 어울릴 것 같아 수호신이 되겠다고 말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해 타이거즈 팬들이 내 이름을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 수호신이 되겠다 고 각오를 다졌다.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어바인의 그레이트 파크 베이스볼 컴플렉스에서 스프링 캠프를 진행하고 있다. 기아 캠프는 다른 팀들과 달리 야간 훈련이 없다. 오후 두 시 반에서 세 시쯤 야수들의 추가 훈련이 마무리된다. 투수들은 오전에 수비 훈련과 불펜 피칭을 마친 뒤 오후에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 일부 선수들은 추가 피칭 연습을 하기도 한다. 지난해 우승팀답게 스프링 캠프 분위기도 매우 긍정적이다. 캠프 분위기가 좋다는 말에 김도영은 이번 캠프는 야간 훈련이 없고 선수들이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인지하고 있어. 코치님들이 이를 존중하며 추가 훈련을 도와주신다. 또한 자발적으로 일찍 나와 훈련하는 선수들도 있어 팀 분위기가 더욱 자유롭고 긍정적으로 변한 것 같다. 고 설명했다. 야간 훈련이 없으므로 선수들은 저녁 이후 자유시간을 가진다. 하지만 완전히 쉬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김도영에게 저녁 시간 루틴을 묻자 저녁을 먹고 방에서 게임을 하기도 하고 가끔 웨이트장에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을 하기도 한다. 그때그때 다르다. 고 답했다. 이범호 감독은 야간 훈련을 제외한 이유로 몸 관리와 자유를 강조했다. 이 감독은 야간 훈련 시간에는 모두 치료를 받는다. 트레이닝 파트에서 선수들이 운동하는 동안 돌아가며 치료를 받는다. 개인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야간 훈련을 없앴다. 고 설명했다. 롯데는 캠프 초반 전원 야간 훈련을 실시했지만 이 감독은 그렇게 하면 좋을 수도 있지만 다음날 훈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훈련 후 빠른 회복을 위해 트레이닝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준비했다. 고 강조했다. 정말 트레이드가 성사되나? 놀라웠다. 지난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됐던 루머 중 하나는 국가대표 출신 필승조 조상우 삼십일 의 트레이드 가능성이었다. 하지만 팔꿈치 부상으로 시즌을 조기 마감하면서 실현되지 않았다. 그러나 트레이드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기아가 움직였다. 에프에이로 장현식을 잃은 기아는 결국 트레이드 시장을 두드렸다. 기아가 제시한 트레이드 카드는 이천이십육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및 사 라운드 지명권.
그리고 현금 십억 원이었다. 조상우는 리그에서 검증된 불펜 자원이다. 통산 세이브 팔십팔 개를 기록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마무리 투수 역할을 수행했다. 지난해 부상 후유증으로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지만 현재는 몸 상태가 완전히 회복되어 올 시즌 기대를 모은다. 이제 기아 유니폼을 입은 조상우가 팀의 우승 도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